안녕하세요, 훈토입니다. 오늘은 택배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가 무려 열 박스나 도착을 했습니다. 과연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박스 까보겠습니다. 오, 이것은 포켓몬 카드네요. 포켓몬 카드 태그볼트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태그볼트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박스. 아, 굉장히 무겁습니다. 두 번째 박스. 와, 이번에도 카드 박스네요. 와, 이번에도 태그볼트 박스가 어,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네 박스, 다섯 박스. 태그볼트 다섯 박스에다가 요거는 믹스 마스터 전설 파워레인저 박스입니다. 파워레인저 박스. 요거 두 박스입니다. 브레이브 티, 프론티어 이런 박스도 있네요. 프리프리 사자성어 카드. 요걸로 사자성어 공부할 수 있는 사자성어 카드입니다. 이번에는 해외에서 도착한 택배입니다. 아, 요거는 페파피그 서프라이즈 에그입니다. 페파피그 서프라이즈 에그. 열 개의 페파피그 서프라이즈 에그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 이번에는 파자마 삼총사네요. 파자마 삼총사 서프라이즈 에그. 자, 요것도 이렇게 열 개 있습니다. 다음 택배. 어! 이것은 짜잔! 여러분들 요거 아십니까? 후파 스페셜 세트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카드. 지금 구할 수가 없습니다. 안에 엑스와이 레전드 컬렉션과 밴디트링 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후파 피카츄 promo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 한 개, 두 개, 세 개. 요거는 제가 다음에 컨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외에서 도착한 겁니다.
과연 어, 요거는 미스터리 팩처럼 생긴 거, 배트맨 랜덤 팩, 미스터리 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 이거는 축구 카드, 델리 알리와 웨인 루니가 그려져 있네요. 축구 카드 팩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아주 귀여운 겨울왕국 서프라이즈 에그네요. 겨울왕국 서프라이즈 에그 이렇게 또 들어있고요. 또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들어있을지. 어, 이번에도 미스터리 팩, 랜덤 팩, 저스티스 리그 안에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것도 자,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 서프라이즈 에그 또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벤져스 마블입니다. 마블 캐릭터가 들어있는 서프라이즈 에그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다음 박스, 일본말로 적혀있죠. 일본에서 도착한 택배. 아, 일본에서 제가 포켓몬 카드를 주문했는데 그거 같습니다. 자, 이것은 이것은 바로 멜메탈 지엑스 카드가 들어있는 pokemon card 박스입니다. 안에 멜메탈 지엑스 카드가 들어있고요. 멜메탈 promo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최신으로 나온 나이트 유니슨, 나이트 유니션 강화 확장팩 구 탄입니다. 그 팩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큰 두 박스 남았네요. 자, 요거 까보겠습니다. 어, 뭐가 들어있을까요? 오, 이것은 크러스티 초콜릿바 안에 장난감이 들어있습니다. 좀비 장난감이 들어있는 랜덤 팩, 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토마스 랜덤 팩, 토마스 장난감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공주 피규어가 들어있는 서프라이즈 에그. 자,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엄청나게 큰 박스 마지막입니다.
초대왕 고래왕 잉어킹 지엑스 카드 박스. 오, 이번에는 울트라 네크로즈마 피규어가 들어있는 pokemon card 박스. 와, 이거 멋진 거! 전설의 용 세 마리가 들어있는 초대왕 카드 세트입니다. 그리고 아주 귀여운 피카츄와 이브이가 그려진 철가방입니다. 뒤에는 전설의 새 세 마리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가방처럼 되어 있습니다. 요거 손잡이가 있고요. 안에 포켓몬 카드하고 다양한 게 들어있습니다. 자, 다 깠습니다. 어? 한 개 더 남았네요. 한 개 더 남았습니다. 마지막은 요 몬스터볼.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습니다. 뭐가 들어있는지는 다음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